일체 유의법이 염호 환포영이며 여로 영여전이니 응자 여시관이라나. 반갑습니다. 시방먹기 편만하신 우리 불보살님들과 오늘도 이렇게 불불상응하옵니다. 평상심이 도입니다. 언제나 안심 임명하셔서 본불볼락하옵소서. 엄바람이. 자, 오늘도 조사선 사어로 운문록 상권 상당대기 십구 다시 육 디딤 풍속은 고치기 어렵다는 주제로 본문을 따라 우리 불보살님들과 함께 그 안에 숨어있는 현지를 한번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스님이 법석에 나와 해를 다하고 이렇게 원문선사에게 물었다. 뒷사람이 거듭 질문하면 어찌합니까? 여기서 뒷사람이 거듭 질문하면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지금 여기서 서문답을 주고받지만 같은 질문을 뒤에도 또 다른 사람이 같은 질문을 하면은 이런 뜻입니다. 이것을 만약 서문답의 답변을 묻는 말에 질문을 할 때 다시 같은 질문을 거듭 질문하면 어찌합니까? 라고 물었다.
조사선의 제일근본은 삼는 것은 조사어록이다. 조사어록을 보면은 다 같은 질문을 수없이 하지만 그 대답은 한결같지 않습니다. 조주선사에게 한성인이 여시불 부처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 조주선사는 정전 백수자다 떨아퍼 잣나무라고 하였습니다. 운문선사는 여시불 부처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 호빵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느 말이 맞습니까? 선문답에서 여시불은 화두입니다. 그런 화두의 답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무엇으로 선사들은 답을 합니까? 오직 지금 여기 있는 그대로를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답은 오직 시간 지나간 일들이나 다른 조사님의 말한 것을 알았다 해도 그것은 자기적 관념일 뿐입니다. 즉 아랫말이 견문각지는 내 마음의 소리가 아닌 것입니다. 상대로 하여금 받아들인 말이나 행동이나 글이나 아랫말이 견문각지로 받아들인 기억이며 저장식에 저장된 여러 장의 소연일 뿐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저장해 놓았다가 인연이 닿으면 종자식을 찾아 내어 마치 자기의 견책양 사용하고 있지만 이것은 주서들은 자기의 관념이고 사상이고 철학이고 종교가 아닌 법집일 뿐입니다. 그래서 운문선사는 이런 관념에 따라 일어나는 마음을 알고 다 번뇌망상임을 들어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더딘 풍속은 버리기 어렵다라고 직설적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더딘 풍속은 머릿속에 기억한 번뇌망상이며 이것이 자기라는 아삭인데 이 견문각지가 관념이 되어 마치 진실여상한 진여이냐 서고 있지만 그것은 진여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번뇌망상임을 착각하여 사용하고 있으니 그런 관념과 사상과 철학과 종교적 법집은 수행을 통해서 다 비워야 하는 것이므로 그 관념을 버리기는 더딘 풍속을 버리기 어렵다라고 직설적으로 밝혀드립니다. 그런데 예안스님이 그 말을 바로 직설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근본뜻이 어디에 있는지 해강반조하지도 못하고 다시 이렇게 묻습니다. 삼신 가운데 어느 부처가 설법을 합니까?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여기서 삼신 가운데 어느 부처님이라고 하신 것은 삼신불을 말하는 있는 것입니다. 우리말 돈황본 육조 단역 시편 삼신 삼신불은 자성으로부터 생긴다. 선지식들이여, 모두 모름지기 스스로의 몸으로 무상계를 받고 다 함께 혜능의 입을 따라 말하여라. 선지식도 하여 자기의 삼신불을 보게 하리라. 자기 색신을 청정법신불이라 기해합니다. 자기 색신의 천백억 화신불에 기해합니다. 자기 삼신의 당내 원오보신불에 기해합니다. 삼창 색신은 집으로 기해한다고 말할 수 없느니라. 앞의 삼신불은 자기의 법성 속에 있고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가진 것이니라. 그러니 미혹하에 보지 못하고 밖으로 삼십여래를 찾고 자기 색신 속의 삼신불을 보지 못하느니라. 선지식이여, 자세히 들으라. 그대들도 하여금 자기의 색신이 있는 자기의 법성에 삼신불을 지니고 있음을 보게 하리라. 이 삼신불은 자성으로부터 생겼느니라. 어떤 것을 청정법신불이라고 하는가? 선지식들이여, 세상 사람들의 성품은 본래 스스로 깨끗하여 만가지 법이 자기의 성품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악한 일을 생각하면 곧 악한 악을 행하고 모든 착한 일을 생각하면 문득 착한 행동을 닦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모든 법이 다 자성 속에 있어서 자성은 항상 깨끗함을 알아야 하느니라. 해와 달은 항상 밝으나 다만 구름이 덮이면 위로 맑고 아래는 어두워서 일월 성신을 보지 못하느니라. 그러다가 홀연히 지혜의 바람이 불어 구름과 안개를 다 걷어버리면 삼라만상이 일시에 모두 나타나느니라. 세상 사람들이 성품의 깨끗함도 맑은 하늘과 같아서 해와 해가 같은 지는 달과 같으니라. 지혜는 항상 밝은데 밖으로 경계를 집착함에 따라 망념의 뜬구름이 덮어 자성이 밝지 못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선지식이 참법문을 열어주어 미망을 풀어 물리쳐버리면 안팎이 사무쳐 밝아 자기의 성품 가운데 만법이 다 나타나나니 모든 법에 자재한 성품을 청정법신이라 이름하느니라. 스스로 기한다고 하는 것은 착하지 못한 마음과 착하지 못한 행동이 없애는 것이며 이것을 이름하여 기라고 하느니라.
어떤 것을 천백억 화신 불이라고 하는가? 만법을 생각하지 않으면 자성이 고요하지만 한 생각을 헤아리면 이는 곧 스스로 변화하느니라. 그러므로 악한 법을 생각하면 변화하여 지옥이 되고 착한 법을 생각하면 변화하여 천당이 되고 독과 해침을 생각하면 변화와 축생이 되고 자비를 생각하면 변화하여 보살이 되고 지혜를 생각하면 변화하여 상계가 되고 어리석음을 생각하면 변화하여 하망이 되느니라. 이와 같이 자성의 변화와 매우 많거늘 미혹한 사람은 스스로 알아보지를 못하느니라. 한 생각이 착하면 지혜가 곧 생기니 이것을 이름하여 자성화신불이라 하느니라. 어떤 것을 원문보신이라 하는가? 한 등불이 능히 천년의 어둠을 없애고 한 지혜가 능히 만년의 어리석음을 없애나니 과거를 생각하지 말고 항상 미래만을 생각하라. 항상 미래의 생각이 착한 것을 이름하여 보신이라 하느니라. 한 생각의 약한 과보는 천년의 착함을 물리쳐 거치게 하고 한 생각의 착한 과보는 천년의 악을 물리쳐 없애나니 비로담이 없이 때로부터 미래 생각의 착함을 보신이라 이름하느니라. 법신을 쫓아 생각함이 곧 화신이고 생각보다 착한 것이 곧 보신이니라. 스스로 깨달아 스스로 닦는 것을 곧 기하라고 하느니라. 가죽과 가죽과 살은 색신이며 색신은 마치 칡과 같은 것으로 기할 것이 아니니라. 다만 삼신을 깨치면 곧 큰 뜻을 아느니라. 단오 삼신, 다만 삼신을 깨치면 청정법신 자리, 거기에도 악도 없고 선도 없고 나도 없고 너도 없는 그 자리를 깨닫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작용이 쇠몸 삼신인 것입니다. 라고 설하고 있다. 그래서 운문사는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필요한 대로 라고 하십니다. 삼신이라고 하여 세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최상용의 도리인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을 어떻게 사용하더라도 삼신일체인 것입니다. 한 몸으로 스스로 주체와 그 작용과 공덕을 합하는 것이니 무엇을 써도 다 이 몸이 하는 것이며 한 마음이란 것입니다. 덜! 그때 또한 스님이 나와 예를 다하고 운문선사에게 물었다. 무엇이 석가부처님의 몸입니까? 운문선사는 번개불이 치듯이 한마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똥막대기다.
이 말이 화두가 되어 운문선의 운문선사의 선의 선어록에서 제일 유명한 화두가 된 것입니다. 이 화두에 대하여 문문관에서 기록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문관 이십일 지 운문식을 운문의 똥막대기 본칙 역 운문에게 어떤 성녀가 물었다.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 운문이 말했다. 똥 닦는 막대기다. 운문 인성문 야 시불 운문 금식을이라. 평창 운문이 말했다. 운문은 집안이 가난해서 밥 한 그릇 차리기 어려워 여차하면 곧 똥막대기를 가져다 문호를 떠받치니 불법의 흥망성쇠를 가히 알만하다. 무문할 문이 가히 가빛난 변소식이며 사망 부급소서여 동변장식을내 택문조 불법 흥세 가견이라. 송 역개송으로 옳다. 번개가 번쩍이고 불꽃이 튀는구나. 눈 깜짝할 사이에 이미 지나갔도다. 송알 섬진광 격광 격석화 잡덕한 이차과라. 사족 운문선사는 운문 문원선사를 말한다. 당말 당 송초 때 운문종을 창종한 고성이다. 어떤 것이 부처냐고 묻는데 마른 똥막대기라고 했다. 신성한 부처를 하필 똥막대기로 답을 했을까? 묻는 사람의 생각을 송두리째 뭉개버린 반어법 선문답이다. 공안하도요. 선문답은 반어 도구가 많다. 사랑, 개교, 분별, 망상, 차별심을 몽땅 궁극처로 몰아붙이는 수단이다. 청정묵의 표상인 부처를 똥막대기라 했다. 운문선사가 말 따라가면 입이 너무 악취안이 된다. 운문선사는 부처 알기를 스님들이 매일 먹고 똥 쌀 때 똥통에서 똥구멍 훔치는 막대기 비유로 박살내 버렸다. 그동안 선문선사들 입에서 나온 선문답 중에서 가장 못쓰게 부처를 혓바닥으로 내동댕이 쳐버린 공안하두 가문이다. 이 문빗장을 풀고 들어가서 당당하게 운문선사 멱살을 잡는 것은 납승의 안목과 혜안이 필요하다. 본칙에 묻는 중간 간식을 한마디 끝난 모양새다. 왜 부처가 똥막대기냐? 고 따져 묻지도 않았다. 그래서 회계선사는 평창의 운문은 가난해서 밥 한 그릇 차리기도 어렵다.
라고 했다. 이 말은 운문을 극찬한 말인가, 조롱한 말인가? 글쓸 겨를도 없는 궁색한 살림살이라. 여차하면 똥막대기로 문지방 떠받치는 기둥을 삼지 않을까? 불법의 흥망성쇠가 염려가 된다고 평했다. 본문상에서 보면은 똥된장이 차별이 없다. 부처와 똥막대기가 어찌 다르겠는가? 그러나 차별상에서 보면은 부처와 똥막대기는 분명 다르고 둘이다. 운문식을 공안하도 운문선사의 복장을 훤히 들여다봐야 답이 나온다. 말에 걸리면 꼭두각시 노름이다. 하홍송평 운문의 똥막대기 철옹성 가문은 재벌조사도 입열기가 곤란하게 됐네. 부처의 가격이 폭락하야 똥값이 최상값이라. 악취가 진동하니 코를 막고 모두가 다 달아나네. 그려 운문식을 철가문이요 재벌조사 난개우야 불가 박나 상가분이며 악취 진동 엄미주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불로서는 여기서 무엇을 받으십니까? 회광 환저하셔 한소시 하셨습니까? 말은 똥막대기에 대하여 김동지라는 분의 글을 한번 읽어보면 이 차별심과 분별심 제법 실상을 맡고 있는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권식을 어떤 것이 부처인가? 운문이 말했다. 말은 똥막대기다. 똥막대기는 백제왕후께서 다수 발견되었다. 휴지가 없던 시절에 표면을 매끈하게 처리한 막대기로 변을 긁어냈다. 똥막대기는 씻어서 말려야 재사용할 수 있다. 똥막대기를 처리한 다음에는 잿물로 손을 씻었다. 부처의 깨끗함과 똥막대기의 더러움을 대비시켜 성과 속을 나누는 분별심을 버리라는 말로 해석하는 게 보통이지만 부족하다. 깨끗함을 강조한 사람은 거울을 닦아 티끌을 없애라는 말과 북종선의 신수다. 신수의 점호 점수는 혜능의 돈오 돈수와 충돌한다. 똥막대기는 화장지처럼 꼭 필요한 물건이다. 더러움을 물리치고 사람을 깨끗하게 만든다. 돈오돈수를 배우고 막행막식의 거리낌 없는 행동을 하면서 그것을 깨달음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한때 히피가 유행한 것과 같다. 팔십 년대에 라전인이 니시 품에 편성하여 그런 짓을 했다가 미투당한 사람이 많다. 아는 사람은 막대기로 똥꼬를 살살 간지는 느낌이 어떤 것인지 안다. 미와 미는 원래 같다. <clears throat> 만미는 처음 만났을 때의 기쁨이다. 그리고 아름다울 미는 둘이 만나서 함께 세상의 풍파를 견뎌낼 때의 모습이다. 깨달음은 만미에서 출발해서 아름다울 미로 간다. 맛에서 일어나 멋으로 간다. 맛이 더 근원인 것이다. 돈은 어린아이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어린아이는 아무데나 똥을 산다. 어린아이의 마음은 똥막대기와 같다. 깨달음으로 어린아이가 되는 것이다. 그러나 어린아이는 엄마의 지켜보는 시선을 의식한다. 엄마가 없으면 어린아이는 풀이 죽어서 꼼짝도 못한다. 돈은 예술적인 즉흥 연주다. 무아지경에서 손이 가는 대로 연주하지만 리듬을 놓치지 않는다. 파도를 타면서 자유롭지만 긴장되어 있다. 시인은 예리함을 잃고 화, 화가가 붓을 놓치고 약사가 악기를 버리고 막무가내 행동을 하는 것은 돈오일 수 없다. 외줄타기하는 사람은 공중에서 자유롭지만 줄을 놓치면 않는다. 미의 긴장이 풀린 엄마 품의 아기가 아름다울 미는 자신의 엄마가 되어 아기를 지켜보는 편안함이다. 그 가운데 긴장이 있다. 깨달음의 만미와 이완에서 아름다울 미의 긴장으로 간다. 라지니시 불의의 막행막식은 이완의 미를 깨달음으로 잘못한 것이다. 아기가 편안한 것은 엄마가 아름다울 미로 받쳐주기 때문이다. 언어의 화정은 긴장과 이완, 맛과 맛, 미와 미를 일심일원론으로 통합을 한다. 긴장 속에 이완이 있고 먼 속에 맛이 있다. 미는 그릇에 미를 담아낸다. 엄마가 긴장함으로 아기는 편안하고 집단이 돌보는 아름다운 속에 개인이 맛을 누린다. 전체의 미, 아름다울 미 속에 만미는 부분을 이룬다. 전체와 부분이 어우러질 때 세상은 큰 소리를 낸다라고 해석하고 있다. 이 화두는 세상에서 제일 존귀하고 천백억 화신으로 출생하여 천화두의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한 석가모니 불에 대하여 권식을이라고 한 것은 반어법이며 상대성 원리를 부정한 것이다. 사실 제법 세상은 식음력이 있는 그대로일 뿐인 것이다. 모든 것은 다 실체가 없는 본래공이며 마음의 작용인 연기법에 의하여 형상이 드러나면 이것을 색이 되는 것이다.
또 이 미진이 모이면 색이 되고 흩어지면 공이 되는 것이 바로 이 공과 연기와 색은 삼이면서 하나이고 하나이면서 셋인 것이다. 그러므로 색즉시공이요 공즉시색이 되는 것입니다. 또 성불인연 맺어소서. 음 바람이.